자, 삼십구 번은 무슨 내용이냐면 어떤 사업 성과를 보상할 때 꼭 돈이나 이런 밀질, 물질적인 방법이 아니어도 된다고 얘기하는 거야. 여기서는 경적으로 이렇게 보상한다는 얘기가 나오지. 첫 문장이 핵심 문장입니다. 자, rewarding business success. 사업의 성공을 보상하는 것은 doesn't always have to be done. 항상 어, 될 필요는 없다. 여기가 be 플러스 피피지 수동. 항상 될 필요는 없다. In a material way. 물질적 방식으로. A software company. 한 소프트웨어 어, 웨어 회사가 I once worked for. 내가 한때 일했던 had a great way. 아주 좋은 방식을 가지고 있었다. Of recognizing sales success. 판매 성공을 뭐하는 인정해주는 인정해주는 of ing 해석은 원래 뭐뭐 하느냐? 판매 성공을 인정해주는 좋은 방법을 가지고 있었다. The sales director, 그 판매 담당자는 kept on, 자, 저기 뭐지? 판매 부서의 영업 부서의 담당자가 kept an air horn, 그 경적을 가지고 있었다. Outside his office, 그의 그 업무실 밖에. 그리고 would come out, 이게 뭐뭐 하곤 했다거든. Come out, 나오곤 했다. 그리고 blow the horn, 혼을 불곤 했다. 이 every time 뭐뭐 할 때마다 a salesperson settled a deal, 그 영업사원이 settled 거래를 성사하다. 거래를 성사했을 때마다. The noise, 그 소음은 물론 interrupted anything. 어, 모든 것을 방해했고 모든 것을 방해했다. 지금 어떤 것이든 모든 것을 이렇게 낫겠다. 그지? 둘 다 목적어니까 어떤 것이든 모든 것을 방해했다. Happening inside the office. 그, in, in, in the office. 그 사무실에서 발생하는 ing를 현재 분사로 후치수식입니다. 자, because it was unbelievably loud. 자, 그것이 믿을 수 없이 큰 소리였기 때문에. However, 그러나 it had an amazingly positive impact. 그것은 가지고 있었다. 놀랍게도 긍정적인 영향력을. On everyone, 모든 사람에게. Sometimes, 때때로 rewarding success, 성공에 보상하는 것은 can be as easy, 뭐 할 수 있다? 쉬울 수 있다. As that, 그만큼. As as 동등 비교해서 어, 앞에는 해석하지 말고 뒤에는 만큼으로 하면 돼.
자, especially 특히 언제? When peer recognition, 동료의 인정이 is important, 중요할 때. You should have seen the way. 아, 이것도 표시했어야 되는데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야. 이거 빨간색으로 해놔. 뭐뭐 했어야 했는데 라는 뜻이지. 네가 should have seen the way. 그 방식을 봤어야 됐는데. The way 뒤에 생략된 말은 that이지. How는 들어가면 안 돼. How가 생략된 건데 the way하고 how는 둘 중에 하나만 써야 되지. 관계부사 중에. 자, 어떤 방식이냐? The rest of the sales team. 그 영업사원 팀의 나머지가 wanted the, wanted the horn, 그 air horn 참. 그 경적이 blown for him. 그들을 위해서 불려지기를 원하는 방식을 봤어야 했는데. 다시 그 영업팀의 나머지가 그 경적이 그들을 위해 불려지는 걸 보기를 원하는 방식을 봤어야 했는데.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want 목적어 피피야 이게. 대표적인 오형식인데 원하다 원하다 누가 뭐 되기를이야. 원하다 누가 뭐 되길. 그 경적이 불려지기를이야. 굉장히 중요해. 자, 요거 반드시 표시해놓고 지금 빨간색으로 안 해놨는데. 자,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